이제 오해될 여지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교학사를 물린다고 해서 우리 역사가 한 발 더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국정교과서를 물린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그 역사교육이 한 발 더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 자체가 그 자리가 친일파의 침묵한 교과서로 칠십 년 이렇게 지나온 겁니다. 그러므로 쟤네가 저렇게 하는 것은 어, 적어도 지들 기득권을 지키는 데 이바지하는 것이죠. 가장 효과적인 공격, 수비는 가장 어, 치열한 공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하나 안타까운, 아, 그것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교, 지금 교과서도 우리는 굉장히 비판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과서 분석팀, 어, 실제가 잘 돌아가진 않았습니다만 그러한 노력이 예, 위험한 역사 시간이라고 하는 책으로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국학원 한번 갔다 왔고요. 맨 아래쪽에가 유라시아 시민평화벨트 구축 발기인 모집 중 이렇게 썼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어, 우리는 그 통일을 얘기하면 철도를 이어서 유럽으로 이렇게 갈 생각을 하고 있죠. 십 년 전에 예, 그, 그런 생각들을 다들 하고 살았을 건데요. 어, 고통의 연대라고 하는 관점으로 보면 어, 사십오 년 적어도 어, 정부 수립 이전이죠. 사십오 년 해방부터 전쟁이 끝나는 오십삼 년까지 대한민국의 양민학살은 세계 유례가 없을 정도입니다. 흔히 제노사이드 이렇게 하는데요. 그런 학살의 관점으로 보면 난징으로, 베트남으로, 그리고 저 안쪽 뭐 아르메니아, 메니아나 아니면 지금도 어, 학대, 학대를 받고 있는 그 쿠르드족이거나 아니면 그 러시아에는 타, 타타르인가요? 체첸, 아니, 체첸, 체첸이 있고, 어, 이 차 대전은 어, 아우슈비츠가 있고, 또 그 폴란드에는 카틴이라고 하는 학살의 현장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눈을 좀 뜬다면 세계 평화를 얘기할 수 있는 당당한 민족으로서 우리가 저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 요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넘겨주시면요. 예, 그리고 그러면 하나 더 있는 폴더, 이게 마지막입니다. 예, 요건 여기까지 결과 말씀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실천과 운동이라고 하는 부분 짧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예, 여기서 하나. 유에스비 안에 아까 거기로 나가가지고 안 되나요? 불 좀 잠깐 켜주세요.
어, 우리가 비록 사무실도 없고, 예, 또 회비 내는 회원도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길을 가고 있다는 생각, 자부심 있습니다. 어, 저희가 저 경과보고 일 차를 마쳤는데, 예, 이럴 때는 이제 박수를 좀 주시면 분위기가 예, 화기애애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여기 거기 파일 안에 예, 실, 실천과 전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지금 바닥에 무릎을 꿇고 이, 이, 이 프로모션을 작동하고 있는 안단테님 늘 우리 역시넷에 행사마다 오셔가지고 기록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 파일, 파일 뭐라고요? 어떤 파일이요? 역사교육?
어디지? 삼, 삼 주년 순서가 삼 주년. 예, 오른쪽입니다. 아니, 그거 말고 아래 아래로.
이거요?
아, 역사.
예, 예.
역사교육 이거요?
정말 심각한 것은 현장에 서서 아이들 만나면, 어, 혹은 시민을 만나도 뭐 부모들이지 않습니까? 그들을 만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우리가 알고 있는 국정교과서 뭐 이런 뉴스가 뜨니, 뜨니까 피상적으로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여기 계신 분들께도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국사교과서가 칠십 년 동안 친일파에 침묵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러한 맥락이 해방 이후의 교과서부터 지금까지 지속되어 오고 있다면 우리가 학교를 졸업한 입장에서 우리는 사실 역사책을 가지고서는 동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역사교육운동은, 역사교육운동은 사람을 만드는 일입니다. 그, 현장에 서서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만났습니다. 그 아이들이 지금 몇 년생, 구십칠 년생이던가? 아, 그런데요. 그 구십육 년에는 어디 있었냐? 이렇게 물으니까 엄마 뱃속에요. 그것도 똘똘한 녀석들이 그렇게 말해요. 구십오 년에는 어디 있었냐? 그랬더니 없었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보자. 도대체 무에서 유가 창조가 되느냐? 그 이전에 너는 여기 바람이었고 흙이었고 이 땅의 강물이었고 맞, 맞, 맞지 않습니까?
동의를 좀 해주셔야 재밌는데. 안 맞는 모양이죠? 자, 그래서 이, 어, 한 나라의 역사만이 아니라 여러 나라, 뭐 역사라고 할 때는, 역사라고 할 때는 그 자연의 어떤, 어떤 민족이든 적응하는 과정이고 그 과정에서 만들어진 문화와 사람이 다시 역사를 빚어내는 이 순환 논리가 예, 사람을 제대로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중에 하나가 없으면, 만약에 자연이 없다거나 사람이 없다거나 문화가 없으면 예, 그 역사 교육은 잘못된 거죠. 이를테면 히틀러도 어, 그들의 역사가 어, 있습니다. 그, 뭐 자기들만의 먹고 살겠다고 하는 사람들, 그것이 강화되면 어차피 남들은 안중에 없이 쳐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실천은 뭐냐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요. 역사의, 역사의 실천이라고 하는 것은 정의를, 정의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일이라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지금 이제 스무 살 저 뒤에 서 있는 아지, 아지양 혹은 랑이 뭐 이런 친구들이 기성세대로부터 압박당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문제제기를 할 때 그러면 어, 좋은 게 좋은 거지라고 회유하죠. 저리 싫으면 중이 가라 이러고 공갈도 치지요. 그리고 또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이가 이런 거죠. 대책 없이 끌어안는. 그건 하나의 기회주의입니다. 그래서 정의의 역사는 이 친일에, 친일에 딱 부러지게 반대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 친일파는, 아니요, 아까 거기. 친일파는 자기들이 존재하는 전략이 그겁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을 종북이다, 빨갱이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겁니다. 실상 양민학살이 일어나던 그, 그 시대, 그 시절에 반민특위에서 친일파를 때려잡겠다고, 조사하겠다고, 재판에 붙이겠다고 조사하던 조사관들을 당시 종로경찰서장이 예, 빨갱이라고 때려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잡힌, 어, 그렇게 당한 사람들이 어, 군 백만, 백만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이 친일파들은 우리나라 땅을 분단으로 두는 것이 자기들의 생존 전략입니다. 그래서 저는 확언합니다. 청와대에 있는 저 여자는 입에 통일 올리지만 통일할 여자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당 대표 김무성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황우여, 지금 장차관 아주 잘 됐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어, 반민족적이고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 오로지 지들 이익만 가지고 기준 삼아서 살 것들은 지금 정부에 다 모였습니다. 우리가 힘만 좀 있어가지고 그걸 한, 한 쌈에 들어서 태평양으로 버리면 됩니다. 통일하려면 적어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있었습니다만 전쟁 위기가 한참 그렇게 되풀이돼도 사람들은 당합니다. 사람들은 또 당하죠. 방공호로 가라면 가고, 예, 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친일파나 분단 세력, 전쟁을 부추기는 이것들은 하나입니다. 여기에 분명한 대척점을 가져야 역사를, 역사를 실천하고 역사 정의를 실천할 수 하는 거다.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친일파입니다. 제가 저, 저 중에 절반은 외우는데요. 현장에서 들려줍니다. 사람들이 긴가민가 하죠. 최남선, 이광수, 안익태, 홍난파, 김동인, 김동환, 서정주, 모윤숙, 김활란, 노천명, 김기창, 어, 어, 김, 예, 이완용. 저기 저 한 사람 한 사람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최남선, 이광수는 다 아시고, 장지연, 시리아 강성대고 교과서에 나옵니다. 이걸 외워야 우리 국사 점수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국어 점수 받을 수 있습니다. 안국선, 금수회의록 기억나시나요? 이인직, 혈의누. 혈의누, 뭐 피눈물이라고 하면 됩니다. 제목부터가 쪽발이적이죠. 일본말적입니다. 홍난파, 뭐 그렇고요. 안익태, 안익태는 정말 심각한 사람인데요. 만약에 이 차 대전 때 독일에 잡혔으면 뉘른베르크 전범재판소로 갈 사람이었습니다. 국내에는 친일파지만 국제적으로는 전범입니다. 그래서 안익태는 죽을 때까지 스페인의 시골에 이름도 감춘 채 숨어 살았다고 하죠. 그런 안익태가 국립묘지에 누워 있습니다. 김동인, 대책 없는 사람이고요. 김동완, 김동완의 인격은 뭐라고 할까요? 우리 저기 저 윤창중 기억나십니까? 박근혜 저기 했던 대변인 했던, 예, 그 정도 인격이 됩니다. 아주 가볍고 가볍고. 근데 김동완이 국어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최초의 서사시 국경의 검, 이렇게. 서정주, 어, 나이가 아흔이 넘어서 이제 돌아갈 때가 됐는데 기자 앞에서 그랬대죠. 왜 친일하셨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일본이 그렇게 빨리 망할 줄 알았나, 이런 거죠. 그 친일파들의 화법은 그 왜 친일했는지 왜라고 물었는데, 네, 그 외에는 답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친일파들의 화법입니다. 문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글과 말 똑바로 배워야 합니다.
그 다음 모윤숙, 노찬명, 김활란, 뭐 이 사람들은 아무튼 해방 공간에서 남북의 분단을 위해서 적극 뛰었던 사람들이기도 하죠. 최승희, 뭐 춤꾼이고요. 김기창, 김기창, 김원호 저런 사람들은 다 예, 일제 때 어, 일본 군대의 용맹무쌍한 뭐 이런 그림을 그렸다가 그걸 칠십 년대에 슬쩍 국군의 용맹무쌍한 이렇게 바꿔는, 바꿔치기 한 사람들이고요. 이완용은 뭐, 예, 김, 박정희, 간도 특설대, 간도 특설대 정일관, 정의, 뭐 이런 사람들, 백선엽 이런 사람들 같이 있었습니다. 예. 어, 생각해보면 장준하 선생하고는 직접적으로 총칼을 맞대고 하나는 만주군 장교로, 한 사람은 독립군으로 그렇게 싸웠던. 그러면 입장 바꿔서 장준하 선생의 그 입장이 되면 어, 저라도 밤잠을 못 자겠습니다. 우리 역사는 그렇게 몸에 입어야, 몸에 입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병도 제일 심각합니다. 이병도, 신석호, 김월용. 이 사람들은 조선사 편수회에서 평생 잘 먹고 잘 살았죠. 해방되기까지. 그런데 참 우리 역사가 아이러니한 것이 전쟁이 나면서 그나마 있던 민족주의 사학자, 그 다음에 사회주의 사학자들이 다 북으로 월북하거나 납북돼 가버립니다. 여기 문학의 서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정주 명동클럽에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너 마침 그때 살았던 것 같다 이렇게 하시지만 예, 역사는 그렇게 입으면 제 걸로 보입니다. 예, 제가 간증한 말씀 드렸습니다. <laughs> 예, 이병도가 심각한 것은 그, 그가 만든 국사, 서울대 국사학과가 아무런 반성이 없다는 것이고, 그의 제자 이기백 수제자죠. 그 양반의 한국사 실론, 저도 스무 살 때 그걸 봤습니다. 아, 아마 역사책으로 국내에 그거보다 더 팔린 책은 없습니다. 지금도 보완돼서 증보판이 교보에 가면 아주 좋은 매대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최리는 동학과 관련된 사람이고, 장면, 저 양반도 책임이 큽니다. 저 사람도. 이를테면 장면은 박정희한테 오일육 쿠데타를 할 만한 명분을 줬습니다. 장면은 그 당시에 어, 민주당 신파, 지금 민주당도 뭐 말이 많습니다만 그 당이 원래 역사적으로 이렇게 말 많은, 문제가 많은 당입니다. 따라서 그 안에 발을 붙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 치고 제대로 된 역사 실천하는 사람은 난 없을 거라고 봅니다. 강동원 의원 빼고.
지금 그 문재인이랑 똑같다는 얘기.
네. 그리고 이제 노덕술이는 어, 약산 김원봉의 뺨을 쳐서 종로에서 다시 체포해가지고 김원봉을 고문한 한, 예. 그래서 김원, 약산 김원봉 선생이 어, 서울을 버리고 평양을 택하게 만든.
자, 여기 제가 하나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려운 말을 썼습니다. 소거라는 거는 아시죠? 걷어내는 겁니다. 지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주만 하면 되느냐 이렇게 하지만 역사가 없어진, 역사가 깨끗해진, 역사가 탈색된, 역사가 표백된 민주주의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사는 이 민주를 보강할 에너지가 충분하고 충만합니다. 철철 넘칩니다. 우리 역사에서 충분히 그리스 민주정치를 능가하는 것들을 저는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역사를 정의해보면 역사는 먹고 사니즘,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어, 제가 이 어디 보면 책에서 역사는 정치의 어머니다 라고 하는 명제를 봤습니다. 그 말을 처음 들을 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요. 지금 이해가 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정치는 가치를 배분합니다. 이를테면 이십사조라는 돈을 가지고 사대강에다가 박을 거냐, 우리 아이들 초중고 어, 무상초, 의무교육, 무상급식 여기다가 박을 거냐. 이건 가치 판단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이 기왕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명박이는 어, 도산 선생의 그 강산 개조론인가요? 뭐 하여튼 그걸 들고 나와가지고 그렇게 써먹었어요. 근데 그 역사의 외피만 입으면 또 써먹히는 것이 예, 이, 이 땅의 민중들이기도 합니다. 어, 어쨌든 역사가 똑바로 서지 않으면, 그러니까 어머니죠. 어머니가 건강하지 않은데 자식이 건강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사는 정치의 어머니다. 정치는 가치를 배분한다. 근데 그 가치를 누가 쥐고 있느냐? 사학계에서는 강, 자칭 강단 사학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쥐고 있죠. 그 다음에 정계에서는 역시 친일한 사람들의 후손들이 이 세, 삼 세가 쥐고 있죠. 재벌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맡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부분만 가지고 덤비면 그냥 깨집니다. 분명히 역사 공부를 해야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 정말 아직도 다행한 상황은 뭐냐면, 당신이 친일파냐 현장에서 이렇게 물으면 거기에 네 하는 사람 없습니다. 어떻게라도 비껴가고 어떻게라도 변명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 심성이 있는 지금은 우리가 역사를 바로잡을 수 있는 아직 남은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감히 제가 운동을 입에 올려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운동은 자기를 바꾸는 겁니다. 자기가 바뀌지 않고는 세상을 바꾸겠다는 그냥 그 공허한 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두 사진을, 사실 오른쪽에 저 사진은 다리가 아파서, <laughs> 다리가 아파서 잠깐 조금 앉은 사진인데요. 저런 자세가 필요하겠죠. 예, 저도 어, 남을 섬기거나 어, 입으로는 민중을 올리면서도 그 민중을 어떻게 할 거냐. 한마디 단재 선생이, 단재 신채호 선생이 그 시절에, 예, 불 켜주셔도 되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아, 아, 그, 그 시절에 어, 도대체 답이 뭐냐? 일제에 대한 답은 뭐냐? 혁명이다. 그럼 혁명의 주체 누구냐? 민중이다. 근데 그 민중을 일깨울 사람들은 누구냐? 여기에 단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먼저 성각한 민중이 그 뒤에 민중을 이끌면 된다. 제가 그 책에서 보면서 아, 단재 선생님 좀 시원한 말씀 없습니까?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만, 그때나 지금이나 방법은 역시 앞에서 가는 사람들이 자세를 낮추어 가는 것이 중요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장 남았습니다. 예, 이희화 선생님하고 찍은 사진을 마지막으로 올렸는데요. 어, 우리끼리 공감하고 우리끼리 어, 엮여, 엮여가고 이어지고 어, 얼기설기 이렇게, 그래서 오늘 또 저 우리가 역사를 얘기하면 각기의 관점을 정비하고 이렇게 가는 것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어진 책을 다 보지 못했습니다만 어, 옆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또 선생님 계셔서 어, 저 역시도 힘을 받습니다. 그냥 그런 의미로 사진을 올렸고요. 하나 제가 당부 여기서 빠졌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대한민국이 다양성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 올려주세요. 다양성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에 일단 간단히 비유를 하면 어머니가 아이들 밥상을 차리는데 아무리 다양하게 먹는다고 해도 썩은 음식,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밥상에 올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새누리 저쪽은 유통기한이 지나도 한참 지났고 어쩌면 저것들은 음식이 아닌지도 모릅니다. 말하자면 어, 저는 사람이 아닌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들의 관점도 들어라. 이건 틀렸습니다. 왜 상한 음식을 먹으라 합니까?
이건 형식적 민주입니다. 민주주의가 그렇게 아무리 숫자 싸움으로 간다고 다수결로 간다고 하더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선택이 편안해지고 헷갈리지 않습니다. 내가 볼 땐 이게 먹을 게 못 되는데 왜 어른들은 여러 개 중에 그 중에 one of them 이라고 해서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느냐, 골고루 봐라 라고 하느냐. 그 다음에 그 이 검정 교과서 체제를 지키겠다고 하는 분들의 논리에서도 그 다양성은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분명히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고 해석은 이를테면 임진왜란은 우리가
그 전에 권옥희 씨하고 이렇게 얘기 좀 하고요. 어, 저는 소속은 성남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여 년 동안 그 전국 문화유적은 거의 다, 다 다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아까 사일구 설명을 하시는데 저는 사월 혁명회 소, 소속도 있어요. 사일구 단체가 관변 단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사월 혁명회 정동익 선생님 상임, 상임의장으로 계신 데 있습니다. 여기 와보니까 몇 분들 어르신들 저기 계시고 <laughs> 그렇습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삼 년 동안 이렇게 하신 건데, 어, 저는 어, 책을 늘 보면서 거기서 현장하고 연결시켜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재 신채호 선생이 여러분 다, 다 잘 아시겠지만은 어, 만주 집안현, 찌안이라고 그러죠. 고구려의 수도였다고 그러는 집안현을 한 번 가보는 것이 삼국사기의 고구려 본기 만 번 보는 것보다 낫다고 그랬습니다. 이 말로 <laughs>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그렇게 애쓰시는 그런 모습에 어, 답을 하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달라 그러니까.
예, 일찍 오셨는데 제가 저 사회가
네, 예.